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디지틀조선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디지틀조선. 자, 오늘 어마어마한 상승 뿜어줬는데요. 제가 사실 요때부터 한 번씩 말씀 한번 드렸어요. 자, 수상적다. 그리고 장기 이동평균선을 밑에서부터 조금씩 건드는 게 수상적기 때문에 계속 한번 지켜보시라 라고 말씀드렸고, 저 또한 어떤 뉴스 등 여러 가지 찾아봤었는데 오늘 조금 비슷한 뉴스, 매우 좋은 뉴스가 나왔는데, 자, 역시나 긴 꼬리 달고 빠졌거든요. 장중 고가 얼마까지 갔느냐? 무려 16%까지 치솟았다. 자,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 자, 재료, 뉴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그렇다면 이대로 죽는 것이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러한 부분들 차트적인 분석, 설명, 그리고 수급까지 전부 다 말씀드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우선 이런 뉴스가 떴어요. 디지틀조선 어떤 뉴스가 떴냐? 애플 제2의 시리 AI 언론사 라이선스를 계약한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이제 애플 시리에서 제 AI 언론사라고 하죠. AI가 어떤 뉴스를 찾아주고 그걸 검색해주고 거기에 대해 분석을 해준다라고 하는 건데, 자, 그 뉴스 값을 쓰는 것 자체가 이미 저작권에 많이 걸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아예 뉴스 및 출판사에다가 651억 이 정도 돈을 내고 내가 얼마간 쓰겠다. 그걸 여러 가지 이제 변형하거나 다르게 이제 유포해가지고 쓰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에 따라서 뉴스 콘텐츠를 보유하고 있는 디지틀조선 또한 나중에 이러한 계약의 연장선상에서 충분히 같이 동참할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시세 받아서 오른 거거든요. 자, 보시면은 일단 매우 좋은 뉴스가 나온 것이다. 이대로 바로 죽을 뉴스가 아니고, 자, 이제 슬슬 이렇게 계약을 제시했다라는 거니까 계약을 제시하게 되면 무엇이 일어나겠죠? 계약을 체결했다라는 또 내용이 추가적으로 나오면서, 그리고 체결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왜냐하면은 이 뉴스를 이용하지 않으면 AI 같은 경우는 어떻게 활용도가 굉장히 낮아질 수밖에 없어요. 사실상 이제 LLM이라고 하죠. 자, AI 한계점, 태생적 한계점이 바로 이런 것들인데, 자, 여기에 있어서 언론사가 분명히 같이 해먹을 수 있는 만한 판로를 열어줄 거거든요. 그래서 분명히 계속 아주 좋은 뉴스가 떴고 계속 될 수밖에 없다. 이 이슈는 우리나라에도 크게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건데, 그래서 네이버가 굉장히 유리하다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런 뉴스 같은 데서 협의가 굉장히 쉽기 때문에 네이버가 우리나라 AI에서는 지금 독보적으로 같이 올라가고 있는 거거든요. 자, 차트적으로 보시면 차트적으로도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한번 보실게요. 먼저 조금 크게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크게 보시면 요 갈색 선이 1년선입니다. 그리고 요 검은색 선이 6개월 선이에요. 그런데 자, 이 밑을 쭉 우하향하고 있었거든요. 그러고 있었는데 지난달부터 이 바닥을 한번 제대로 잡아주더니 이 6개월 선을 잘 안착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음운 또한 잘 지지받아주고 다시 한번 돌파해주는데 특별한 뉴스 많이 없었거든요. 자, 그와 동시에 이 1년선을 터치를 해줬다라는 거죠. 하지만 1년선에 기본적으로 매물대 굉장히 강하다. 그렇기 때문에 맞고 다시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그런데 불구하고 추세를 계속 이어나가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어떤 뉴스를 머금고 있다. 그리고 이런 박스권, 지금 최하단 박스권 다음 상단 박스권에 위치한 이 박스권 라인대에서 뒷꼬리를 길게 달아주면서 계속해서 매물대를 만들어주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조만간 어떤 슈팅 한번 줄 것이다 라는 방증인데 역시나 지금 일목균형표 양운 다가오기 직전에 어마어마한 슈팅 한번 줬다는 얘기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2년선이에요. 2년선에 있는 이 점선 또한 굉장히 닿기가 어려운데 여기에 대한 매물대도 한번 터치해주면 소화를 해줬다는 거, 즉 방금 말씀드린 상단 박스권이 아닌 저 위쪽 박스권까지 다시 한번 돌파를 시도하려는 앞으로 움직임이 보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절대로 무작정 추격 매수는 절대 금지라는 거 명심하시고요. 자, 먼저 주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자, 주봉 차트 보시면 조금 더 확실하게 아실 수가 있습니다. 아직도 이렇게 구름대 안에 있잖아요. 그죠? 구름대 안에 있어가지고 이런 매물대를 한 번에 뚫기가 굉장히 어렵다. 더구나 이게 주봉인데 이번 주 같은 경우 이제 거래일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요 꽉 채우긴 굉장히 힘들 것이다. 다음번 주봉 때 요 꼬리를 말아 올리면서 다시 한번 잡아먹어 올리는지 아니면 한 번 더 밑으로 빼가지고 기간 조정을 통해서 지나갈지 거기에 대한 시나리오 한번 같이 짜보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바로 월봉 차트 보실게요. 월봉 차트 보시면 어떻죠? 자, 12월달 드디어 월봉상 20선 다시 한번 터치해주고 60선까지 한번 try 해준 모습입니다. 그래서 60번대 매물대를 한번 소화해줬기 때문에 그 다음에 60번대 매물대 잘 소화, 61선 매물대 잘 소화해주면 위쪽으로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건데요. 자, 동시에 수급도 같이 보셔야 되는데 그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느덧 12월입니다. 자, 한 해의 마무리가 다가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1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 올 한 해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2차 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사건, 슈퍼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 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 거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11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65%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달이 매번 초대박 낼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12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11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놓고 지금 바닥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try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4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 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CB 실탄 확보 및 재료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523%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 포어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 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러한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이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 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170에서 200%, 그리고 자본금은 800억, 자본 총계는 3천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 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구독 부탁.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상승 재료만 일정, 무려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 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선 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우 무려 5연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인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100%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선 정부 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12월에서 1월 최소 못해도 2배 이상, 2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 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CB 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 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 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쉬운데요. 010-7625-3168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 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개인 쪽에서 95,000, 그리고 외인 쪽에서 83,000주를 사 모았어요. 그리고 이때다 싶어가지고 기관 금투 쪽에서는 다 던졌거든요. 왜냐하면 기관 금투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시그널 매매를 많이 진행하게 되는데 프로그램식으로요. 이렇게 장기 이동평균선 2년선을 터치해주게 되면 기본적으로 매도가 한번 사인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프로그램 세팅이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처음 닿는 2년선이라든가 1년선 처음 닿을 땐 절대 매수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들이 잘 이런 프로그램 값들을 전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인데 중요한 건 기타 법인의 매수세가 생각보다 들어왔다. 즉 찐상승 중에 하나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윗꼬리 길게 단다 하더라도 거래대금도 상당히 터졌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기준봉 삼아서 달려나가야 될 텐데요. 일봉 차트 조금만 더 보신다고 하시면 거래대금이 어마어마하게 터졌습니다. 거래대금 어마어마하게 터졌고 지금 상단 박스권, 하단 박스권 그리고 그 위쪽까지 올라와줬기 때문에 지금 새로운 구심점 또한 될 수가 있거든요. 종가상 안전하게 마무리해줬어요. 그죠? 그렇게 되면 앞으로 추가적으로 살짝 눌림 준 다음에 다시 한번 돌파해주는 이 상단권에 있는 매물대만 조금 잘 정리해준다면 추가적인 상승 어마어마하게 일어날 수 있겠는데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다고 무작정 추격 매수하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기본적으로 디지털 조선 같은 경우는 끼가 윗꼬리를 좀 많이 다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추격 매수보다는 철저하게 눌림으로 대응하는 게 굉장히 좋다라는 건데, 우리가 보통 추세 매매를 좀 잘 이용할 때는 적당히 슈팅 준다 하더라도 살짝 주고 다시 한번 주고 이런 N자 한 파동 때 들어가게 되는데, 디지털 조선 같은 경우 그 N자의 폭이 좀 깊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 철저하게 눌릴 때만 잘 공략을 한다면 어마어마한 시세 가질 수 있다. 그렇지 않고 무작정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추격 매수 손절하고 요거 마이너스 20%씩 두 번 때려 맞으면 바로 계좌 깡통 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깡통 조심하기 위해서 철저하게 확실한 눌림목 매수 타점 제가 전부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세력의 매수가, 평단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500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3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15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010-7625-3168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